Get away. Get away. Get away.
첫 번째로 크롭 베이직 반팔 티셔츠 위에 크롭 점퍼 미디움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깔끔한 카라 디자인이고 tone on tone 버튼 디테일과 앞쪽 포켓 디테일이 있습니다. 깔끔한 크롭 기장감이고 소매 기장감도 넉넉하게 길게 나온 것 같아요. 뒷면에 잡혀있는 주름 디테일로 핏이 깔끔한 느낌이었습니다. 하의는 배색 미니스커트 이십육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벨트고리와 앞면 fake 포켓으로 되어 있고 layered해서 입은 듯한 배색 컬러 디테일이 마음에 들었어요. 뒷면 지퍼와 위쪽 작은 후크로 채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제 기준 기장감은 적당한 편이었어요. 안에 착용한 크롭 베이직 반팔 티셔츠 라지 사이즈입니다. 신축성이 좋은 기본 크롭 티셔츠이고 적당한 두께감에 비침은 없는 편이었습니다. 이너로 활용하기 좋아 기본 아이템으로 추천드려요. 다음은 자켓만 테일러드 스티치 크롭 자켓 미디움 사이즈로 갈아입었습니다. 개성있는 카라 디자인과 스티치한 디테일, 화이트 단추가 매력있는 자켓이에요. 어깨 패드가 있어 자켓 각이 잡혀있고 부분 안감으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집업 데님 미니 원피스 미디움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앞면에 있는 지퍼로 채워 입는 원피스이고 앞면 양쪽 단추 포켓 디테일이 있습니다. 저는 어깨 부분이 너무 딱 맞는 느낌이 들었고 자체적으로 허리 라인이 잡혀있어 몸매 보정 효과가 있는 것 같았어요. 기장감은 적당한 편이었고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지만 자켓이나 가디건으로 layered해서 코디해도 예쁠 것 같습니다. 다음은 top layered 풀오버 미디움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시원한 round neck이고 앞면 top이 layered된 티셔츠예요. 소매 기장이 되게 길게 나온 편이고 뒷면 매력있는 트임 디테일이 있었습니다. 현재 만원대로 세일하고 있으니 얼른 달려가서 get하시길 바랄게요. 하의는 나일론 카고 팬츠 이십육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버튼과 앞면 양쪽 string으로 한 번 더 사이즈 조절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 앞면 포켓과 양쪽 옆면 패치 포켓 디테일이 있는 카고 팬츠입니다. 기장감은 적당한 편이었고 뒷면에도 포켓 디테일이 있었습니다. 전체적인 fit과 기장감은 이런 느낌이에요. 마지막으로 상의만 배색 트위드 자켓 미디움 사이즈로 갈아입었습니다. 깔끔한 아이보리 컬러의 블랙 색상의 배색 디테일이 매력 있었고 앞면 양쪽 포켓 디테일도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단추이고 어깨 패드가 들어가 있는 자켓이에요. 단추 다 채워 입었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 되게 lovely한 느낌이라 블랙 미니스커트랑 착용해도 너무 예쁠 것 같은 아이템이었습니다.